묻지도 않고 오케이, 따지지도 않고 오케이, 이런 광고 들어본 적 있습니까?
예, 전편 방송에서
소비자보호원 어, 정 대표 어, 원장님.
저도 들어본 적 있습니다.
예?
저도 들어본 적 있습니다.
있죠? 그 티비 홈쇼핑에서 소비자 상담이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약 삼만 구천 건 정도가 접수가 됐죠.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어, 이 대, 대분류를 하게 되면은 패션 이런 게 많죠. 그죠? 예, 그렇지만 소분류를 하게 되면 보험이 많죠.
그렇습니다.
보험을 지금 홈쇼핑에서 파는 나라가 있습니까? 다른 나라의 사례를 검토해 본 적이 있습니까?
미처 검토를 못했습니다.
지금 우리 홈쇼핑 시장이 계속 늘고 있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충동구매로 구매를 해놓고 보면 집에 도착한 물건이 우리가 생각해도 그런 물건이 아닌 경우가 많고요. 과장 허위 광고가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많이 발생하죠?
그렇습니다.
이거 엄격히 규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터넷 쇼핑몰은 이 홈쇼핑보다 세 배 정도 증가했죠. 그죠? 세 배 규모가 시장이 지금 세 배 정도입니다. 저 공정거래위원장님 그렇게 돼 있죠?
예,
이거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지 않습니까?
상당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이거 철저히 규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가운데 대안으로 제시할 수 있는 것은 판매 의뢰 사업자 있잖아요. 그리고 홈쇼핑 업체, 이게 연대로 책임지도록 해야 된다. 이걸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어, 그, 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백화점, 세계 백화점이 다 흑자를 내고 있고요. 그런데 이 백화점에 지금 납품하는 방식, 이 특약 매입 방식을 선택하고 있다 이겁니다. 이것이 전 세계에 없는 방식입니다. 일본이 하고 있는데 일본이 대개 한 육 대 사 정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육십구 점 일 퍼센트, 조금 낮아져서 그렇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특약 매입 방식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외상 매입이죠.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매입해서 팔린 거 수수료, 임대료 떼고 주죠. 그리고 재고 관리 필요 없고, 그리고 아무 리스크 없는 거죠. 이거 전가하는 거죠. 칠십 퍼센트가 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이거 줄여야 된다고 그 공정거래위원장님 생각하고 있죠.
예, 그렇게 했는데 이게 불행히도 매년 한 일 퍼센트포인트씩밖에 안 줄고 있습니다.
그, 그렇습니다.
예.
임대로 이십 퍼센트 하고 있고요. 직매입이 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원준 대표님.
그 여기 제가 자료를 찾았습니다마는 신동빈 어, 부회장입니까? 롯데그룹 회장이 지난해 업무 보고에서 개성 있는 상품 직매입으로 활로를 찾은 일본의 백화점 사례를 들며 직매입 확대를 언급했다.
회장, 회장님.
이런 사실이 있습니까?
예, 예.
이거 특약매입 한꺼번에 줄일 수는 없겠지만 이거 줄여나가야 되겠죠. 그죠?
예, 예.
예, 줄여나가실 용의가 있습니까?
예.
예, 앉아주시고.
그, 알겠습니다.
롯데마트, 이마트, 어, 뭐 홈플러스 다 대기업 마트 기본 장려금 없애자고 주장해서 기본 장려금 처음에 육 점 영 퍼센트, 육 점 사 퍼센트, 육 점 오 퍼센트, 이천십이 년에 육 점 이오 퍼센트 되는 것을 여기서 싸워서 기본 장려금 없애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가 이거 없앴습니다. 풍선 효과로 이것이 다 다른 곳으로 전가되고 있다 이겁니다. 변종 장려금이 생겨가지고 아무 혜택이 납품업체에 가지 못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거 단속 누가 해야 됩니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거 해주셔야 됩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 일단 저희가 그 현장 조사를 해서
일일이 제가 여기 있는 저 대표들 불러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종전보다 판매 촉진 활동 명목으로 종전보다 많은 광고비를 수취하는 경우 대형마트 구매 담당자가 삼천만 원 수준의 입점비를 오천만 원을 올려달라는 요구, 얼마 전 대형마트에 공문을 받았는데 판매 장려금 대신 입점비로 제품 원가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석 달 동안 지불하라는 강요, 금액을 계산해보니 예전 판매 장려금과 비슷한 수준. 이렇게 돼가지고 풍선 효과로 아무 실효도 거두지 못하는 기본 장려금 없으면 뭐합니까? 이렇게 변종 장려금이 생겨있는데 아무 단속도 안 하는 공정거래위원회가 뭐하고 있는 것입니까? 롯데 홈쇼핑 있죠? 이거 중소기업 보호하겠다고 해서 인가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뭐라고 했냐? 중소기업 제품 방송 편성 비율을 사업 재승인 조건으로 롯데는 육십오 퍼센트 이상, 엔에스는 농수산물 육십 퍼센트 이상, 홈앤쇼핑은 팔십 퍼센트 이상, 현대는 육십일 퍼센트 이상 다 이렇게 약속했죠. 그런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롯데홈쇼핑이 지금 판매 수수료를 대기업보다 칠 점 사 퍼센트를 더 받고 있습니다. 이거 누가 단속해야 됩니까? 공정거래위원장님, 저 이원준 대표님 가서 좀 전달 좀 하십시오.
예. 예.
이거 시정하셔야 돼요. 이거 시정하지 않으면 재승인 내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공정거래위원장님, 제 말씀 똑똑히 들으셔야 돼요.
예. 예.
여러분이 안 하시면 누가 하실 분이 없습니다. 이 나라 안에서. 제가 저, 그, 보충 질의를 안 하는 대신에 제가 좀 여러분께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분 더 양해를 구했습니다.
예, 예.
어떻게 경제 살리겠습니까? 이거 정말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힘듭니다. 지금 소상공인들, 중소기업들, 서민들 너무 힘듭니다. 지금 사회 양극화 너무 심하고요. 가계소득이 올라가진 않고 가계부채가 늘고 있고요. 창업 안 됩니다. 청년 일자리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자료를 다 뒤져봤습니다. 백화점 다 흑자 내고 있습니다. 홈쇼핑 다 흑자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마트 다 흑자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사 다 흑자 내고 있습니다. 밴사 다 흑자 내고 있습니다. 이거 조금씩 나눠줘야 됩니다. 소상공인들, 골목상권들, 중소기업인들, 서민들 조금씩 나눠줘야 됩니다. 납품업자들, 백화점 입점 수수료 낮춰줘야 됩니다. 특약 내려주고 대형마트 변종 수수료 내려주고, 그리고 홈쇼핑, 홈쇼핑의 수수료 얼마인지 아십니까? 위원장님 얼마인지 아십니까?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삼십사, 예, 삼십사 퍼센트.
그것도 작게 잡아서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지금 백화점 그 수수료 내렸다고 해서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왜 백화점 수수료보다 홈쇼핑 수수료를 더 많이 받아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삼 퍼센트, 사 퍼센트만 내려주면 홈쇼핑에 납품하는 중소기업 업체들, 소상공인들 살아날 수 있습니다. 같이 살아야 합니다. 생태계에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 쇼핑몰에 창업이 일어나고 홈쇼핑에서 납품하는 업체들 살아나고, 그리고 대형마트에 납품하는 업체들 살아나고, 그리고 백화점 납품하는 업체들 살아나고, 이렇게 해야 생태계가 돌아갑니다. 이거 누가 해야 됩니까? 공정거래위원회가 해야 됩니다. 이 가계소득 올리고 소상공인 올리고 중소기업 올리는 그 수익을 올려줘야 초이노믹스가 되는 겁니다. 재정 투입하고 부동산 법을 만들고 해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가계소득 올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카드 수수료 왜 못 낮춥니까? 밴사가 열다섯 개사가 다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것 좀 줄이면 우리 서민들 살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 한 가구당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올려줄 수 있습니다. 한 달 매출을. 그러면 나라의 경제가 산다고 생각합니다. 공정거래위원장님, 초이노믹스는 바로 공정거래위원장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라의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길은 대기업 망치자는 거 아닙니다. 조금씩 돌려주자는 것입니다. 다 수조 원씩 수천억씩 다 흑자 내고 있는데 조금씩만 돌려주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 나라 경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제민주화가 뒷받침되지 않는 절대 이 나라 경제의 회생, 초이노믹스의 성공은 없다. 그렇게 단정합니다.
예, 예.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박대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그 특별히 어, 귀한 시간 내주신 증인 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어, 저는 증인을 신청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아까 이렇게 증언하는 과정에서 한두 번 특별히 관심이 있어서 어, 좀 의견을 나누고 어, 정책 시간 나면 정책 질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시간을 좀 멈춰주시고 아까 그 서울대학교 박상희 교수님 어, 기왕이면 나오셔도 괜찮고 그 괜찮으시습니까? 조금 이, 이렇게 아이 컨택를 위해서 조금 <laughs> 나오시면 어, 그리고 장민상 증인님 좀 나중에 끝나고 난뒤에 좀 조금 이따 앉아 계십시오. 예, 아까 존경하는 우리 그 김상민 의원님께서 우리 그 박정인을 상대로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을 좀 들었습니다. 아, 이미 그 아까 얘기가 나온 대로 어, 대기업 집단 소속의 금융보험사 의 그 비금융 상장 계열사 보유주식에 대해서는 의결권 한도를 현행 십오 퍼센트에서부터 어, 낮추는 안을 우리 김상민 의원님은 오 퍼센트, 강석원 의원님은 십 퍼센트로 한 안이 법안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와 관련해서, 어, 이제 증언하셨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금산분리라는 대원칙에서 출발한 거는 그를 잘 아시는 바와 같고, 어, 저도 금산분리는 반드시 지켜지는 대원칙임은 뭐 틀림없습니다. 국민의 정서라든지 대기업 집중에, 경제 집중에 따른 폐해, 사금과의 우려 등등. 그러나 아까 이제 그 얘기하는 도중에, 어, 그 표가 지금 저쪽에 없을, 없을지 모르겠는데, 그 김상민 의원님의 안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안대로 하면 이제 최대 의결권 행사하는 것이 십 점 영일 퍼센트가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지금 이게 아마 사월 의결권 주식 기준이라고 보아지는데 그 주요 외국인 지분율은 십일 점 사삼 퍼센트. 그럼 이론대로 보면, 어, 외국인 지분이 높기 때문에 이 일 퍼센트 이상의 주요 지-, 외국인 주주들이 담합을 하면 삼성전자의 경영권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잠깐만, 네, 네, 요, 요, 요거만 가지고. 근데 아까 이제 말씀하신 가운데 국민연금이 팔 점 육팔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기우다. 이제 그런 말씀 안 했습니까? 그렇죠? 잘 아신 대로 국민연금이라는 것은, 어, 우리 국내 연금이 틀림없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운용함에 있어서 기금운용위원회에서 가이드라인을 정하죠. 그럼 이제 기금운용본부에서 별도의 본부에서 이제 집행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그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에 특수관계라든지 그 우호지분과 달리 국민연금은 반드시 우호적이지는 않다. 이런 이론입니다. 이론상으로.